안녕하십니까, 생낙인입니다. 오늘도 백조기 수조기 낚시하러 왔습니다. 한 6시 한 40분 경 되네요. 좀 늦게 왔지만 빨리 열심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좀 멋진 대박 조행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낚시하는 장소입니다. 네, 오늘도 제가 이곳에서 낚시를 하려고 합니다. 그 아득이도 보이고요. 네, 아주 멋진 장소입니다. 바로 백조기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한 5분 됐나요? 던진지? 네, 한 마리 그래도 무네요. 호무시 썼습니다. 호무시. 자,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해. 자, 장 또 그만그만하지. 씨알이 뭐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고 그랬습니다. 자, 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이제 세 마리째네요. 아이고, 옆 아저씨는 잘 잡는데 저는 잘 안되네요. 자, 결과물입니다. 수조기 큰 놈 한 40다마, 35다마, 40다마. 그 다음 백조기. 어제 수조기 한 마리, 백조기 5마리, 장어 하나. 그래도 어저께 수조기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때깔 좋네요.